GPT야 고마워. 2025년 5월 7일 있었던 실화임. 회사에서 갑자기 이러는 겁니다. 이 발표 자료 영어로 번역해줘. 내가 만든 것도 아닌데? 게다가 나는 공돌이, 영어? 읽고 쓰는 건 좀 하지만 말은 거의 안 해요. 번역기가 훨씬 편함. 근데 마케팅팀도 있고 영업도 있는데 왜 나한테 시키냐고 불만은 있었지만 별 수 있나요? GPT 돌려서 해결했습니다. 솔직히 나보다 빠르고 잘함. 그런데 발표도 해줘. 영어로. 진심으로 멘붕. 상대는 해외 대기업, 참석하는 부사장님도 2명. 시간은 딱 3시간. 미치겠더라고요. 근데 피할 수도 없고 GPT에게 PPT 주고 발표 스크립트 부탁함. 임시 모드로 조심조심. 대외비니까. 결과요? 정말 뚝딱 나옴. 부족한 기술 부분은 내가 한글로 정리하고 GPT한테 다시 비즈니스 영어로 변환 요청. 슬라이드 노트에 스크립트 다 적고 연습 2번. 그리고 발표. 결과는 생각보다 괜찮았고 칭찬도 받음. 근데 이상하게 뿌듯하면서도 걱정됨. 앞으로 또 시키면 어떡하지? 그래도 오늘의 결론. GPT, 너 진짜 고맙다. 한 달 사용료 본전 제대로 뽑았다.
요약.
GPT 덕에 영어 발표 급하게 잘 마무리했음.